지수입니다. 긴급 라이브입니다. 인튜이션 지금 난리 났습니다. 상황 심각하고요. 고점에 물려 계신 인튜이션 홀더분들, 오늘 지수 정보를 듣지 못하시면 절대로 최대 수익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인투이션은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폭락이 나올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 정말 위험하기 때문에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인투이션은 여기에서 추가 폭락이 나오더라도 일정 구간이 지나면 더 큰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수가 긴급하게 인투이션 세력으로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자리 정보와 일정까지 확보했습니다. 정말 중요하고요. 최고점에 물려 계신 인투이션 홀더분들, 오늘 지수 정보를 듣지 못하시면 절대로 최대 수익 챙겨서 빠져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수밖에 없습니다. 인투이션 세력은요, 바보가 아닙니다. 절대로 개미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인투이션 세력들은 충분히 개미 털어낸 후에 저점에 다시 진입할 거고요. 세력들은 물량을 털어내기 위해 폭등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에서 우리는 세력과 함께 수익을 챙겨서 빠져나가면 됩니다. 인투이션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폭등 줄 가장 비싼 매도 자리 정보는요, 극비 정보입니다. 유튜브에서는 모든 걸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지수에게 구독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만 인투이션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수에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긴급하게 세력으로부터 속보를 받은 상황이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렵게 입수한 정보인 만큼 제 직통 연락처 9604-1354 탈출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인투이션 세력들이 개미를 털어내고 진입할 가장 싼 최저점 진입 가격부터 최고 폭등, 가장 비싼 매도 자리까지 모든 정보를 자세하게 공유 드리겠습니다. 지금은요, 절대로 스스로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세력들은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절대로 개미를 태우고 최고 폭등, 최고 수익을 챙겨주지 않습니다. 인투이션 세력들은요, 흔들면서 폭등을 줄 겁니다. 우리는 세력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긴급하게 인투이션 세력으로부터 속보 전달 드리느라 두서없이 말씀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지금 인투이션 최고점에 물려 계신 홀더분들 손실폭 너무나 크실 텐데요. 지수가 여러분들 손실된 시드 수익으로 전환할 수 있는 복구코인 정보까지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수가 알려드릴 코인은요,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보여줄 코인이고요. 인생기회 코인입니다. 지수 역시 보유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필수로 알아가셔야 하고 담아가셔야 할 코인입니다. 지금부터 제2의 시바이누 대폭등을 보여줄 인생 마지막 기회 코인 빠르게 전달 드리겠습니다. 현재 코인 시장에서 알트코인 1위 코인은 바로 이더리움입니다. 그리고 그런 이더리움의 창시자 비탈릭 부테린인데요. 비탈릭 부테린은 단순히 이더리움만 만든 사람이 아닙니다. 그는 수많은 프로젝트들로부터 코인을 직접 기부받은 인물이기도 한데요. 왜냐하면 비탈릭 부테린이 보유한다는 사실 자체가 시장에서는 상징적인 힘을 갖기 때문입니다. 그 많은 코인들 중 하나가 바로 오늘 말씀드릴 보물 같은 밈코인입니다. 과거 비탈릭 부테린은요, 실제로 밈코인을 기부받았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요, 처음엔 그냥 밈코인, 단지 농담처럼 시작한 토큰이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무시를 했고요. 아무도 큰 기대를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단돈 400만 원이 무려 1조로 불어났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버렸고 언론에서도 앞다투어 보도했던 바로 그 사건입니다. 코인 역사상 가장 극적인 폭등을 보여준 코인이 바로 시바이누 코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사실은요, 이 시바이누 코인 역시 비탈릭 부테린이 기부받았었던 코인이었습니다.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겁니다. 비탈릭 부테린과 연결된 코인들은 정말 소름 끼칠 정도로 놀라운 역사적인 폭등을 만들어냈습니다. 지수가 추천하는 밈코인은 바로 무엇일까요? 현재 지수가 추천하고 있는 밈코인은 단순한 밈코인이 아닙니다. 지수가 추천드리는 바이낸스에 상장된 밈코인 차트입니다. 현재 시세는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고 조용히 지나쳐가고 있는데요. 하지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역사적인 대폭등은 늘 이런 무관심의 바닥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시바이누도 그랬습니다. 누구도 눈여겨보지 않을 때 조용히 준비를 마쳤고, 그리고 어느 순간 시장에서는 대폭발을 했습니다. 수천 배, 수만 배의 폭등을 가져다 줬고요. 세리가 추천하는 밈코인도 현재 똑같은 지점에 서 있는 겁니다. 지수가 최근 입수한 정보에 따르면 해당 밈코인은 단순히 바닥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닙니다. 이미 움직임의 조짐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한 차트 분석이 아니라 실제로 시장의 흐름이 바뀌려는 신호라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단돈 400만 원으로 무려 1조를 벌어다 준 시바이누 코인, 그와 같은 흐름을 다시 한번 재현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밈코인이라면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중요한 순간인지 여러분들 스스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건 단순히 돈을 버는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전체를 바꿔놓을 수 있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찰나의 순간, 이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는 평생을 갈라놓을 겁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모든 걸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너무나 민감한 정보이기도 하고요. 유튜브라는 플랫폼에 제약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수를 꾸준히 구독해주시는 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직접 확인한 시바이누 이후에 대폭등을 보여줄 인생 역전 코인을 공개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드릴 순 없고요. 진짜 관심 있는 분들께만 알려드리겠습니다. 9604-1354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연락드리고 이 특별한 정보를 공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코인 시장은 정말 냉정합니다. 망설이는 순간 누군가는 먼저 기회를 잡습니다. 그리고 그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과거 시바이누를 지나쳤던 사람들이 어떤 후회를 했는지 우리는 이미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지수가 알려드리는 밈코인 역시 지금은 바닥일지 모르지만 폭발의 순간이 오면 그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 기회를 잡는 건 지금 이 순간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지수가 앞으로도 여러분들 부자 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인생 역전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시도록 가장 빠르고 정확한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지수에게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제 개인 번호로 기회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오늘도 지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